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춘란의 고향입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여덟 품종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중투 송정입니다. 한국 춘란 중화포를 대표하는 명명품 송정이고요. 후육의 극황 색감이 멋진 송정 종자목입니다. 진녹과 극황의 색대비가 명품인 송정이고요. 세력이 더해지면서 엽성과 무늬 발전이 많은 기대가 되어지는 명품 중투호 송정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한되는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명금보 종자목입니다. 잎과 꽃잎 가장자리에 화려하게 발현되어지는 극황색 복립무늬가 멋진 명금보이고요. 단정한 화형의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황복륜화 명명품 명금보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한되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산반중투 종자목입니다. 후유기 엽성에 산반중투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산반중투이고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산반중투입니다. 꽃과 여배를 동시에 기대해 봄직한 멋진 품종입니다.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두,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 명명품 중투호 세보입니다. 색대비가 아주 우수한 세보 종자목이고요. 후유기 엽성에 멋진 무늬를 보이는 난초입니다. 진청의 색이 아주 우수한 세보 중투입니다. 후유기 엽성을 보이는 세보 종자목입니다. 삼 번, 사 번 해서 묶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황서반 품종이고요. 여섯 번째 난초는 중투호 종자목입니다. 황서반 품종은 화려한 황서반 무늬를 보이는 종자목이고요. 소멸도 거의 되지 않는 개체입니다. 진녹의 극황색 무늬 대비가 멋진 종자목입니다. 향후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 중투호 종자목입니다. 작품성이 우수한 진청 중투호 종자목이고요. 진녹의 엽성에 색대비가 멋진 무명 호중투 종자목입니다. 올시나 많은 발전을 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무늬 색감이 명품의 기질을 보이는 무명 중투호 종자목입니다. 오 번, 육 번 묶음 판매 제한드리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산반호 종자목이고요. 여덟 번째 난초는 중투 종자목입니다. 산반호 종자목은 후육이 엽성에 산반호가 잎장마다 잘 발현되어져 있는 멋진 품종이고요. 향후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산반호 종자목입니다. 종자성이 우수한 개체이고요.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여덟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중투 품종이고요. 무늬의 색감이 아주 멋진 기대품 종자목입니다. 진녹이 엽성의 색대비가 멋진 중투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 번, 팔 번 묶음 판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